90년대 말부터 중앙암 등록본부를 만들어서 통계를 내요. 2021년에 보면은 우리나라 신규 매년 새로 생기는 암 환자가 한 28만 명 정도 됩니다. 제가 처음 암병원 했을 때 비하면 2배로 늘은 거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최근에 연령을 쪼개서 봤을 때 젊은 사람이 나이 든 사람보다 암의 증가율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18년째 암 환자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는 암 전문병원 1세대 의사 이영석입니다. 90년대 말부터 중앙암 등록본부를 만들어서 통계를 내요. 최근 통계가 이제 2021년 통계인데, 2021년에 보면은 우리나라 신규 매년 새로 생기는 암 환자가 한 28만 명 정도 됩니다. 제가 처음 암병원 했을 때 비하면 2배로 늘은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뭐 암의 어떤 종류도 생활 습관이 바뀌고 식습관이 바뀌니까 좀 순서가 바뀌긴 했어요. 그래서 보면은 전체적으로는 갑상선암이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대장암, 폐암, 위암, 그리고 유방암, 전립선암 이런 식으로 분포가 돼 있고요. 남자의 경우에는 폐암, 위암, 대장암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여자에 있어서는 갑상선암과 유방암이 1, 2위를 서로 다투고 있어요. 그래서 21년 통계에서는 이제 유방암이 여성암 중에서는 1위로 등극을 했고요. 우리나라가 OECD국 기준으로 볼 때 사실은 전체 암 발생 빈도는 낮은 편입니다. OECD 30개 국가 중에서 10만 명당 평균 280명 정도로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의 발생 빈도도 암별로 좀 많이 바뀌었는데, 우리가 예전에 좀 못 살고 경제가 발전하지 않았을 때는 주로 여자분들은 자궁암이라든지 남자들은 폐암, 간암 이런 게 많았는데, 몇 년 전부터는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우리나라가 대장암 전 세계 발병 1위 국가가 됐고, 또 위암은 예전부터 꾸준히 우리나라가 발병 1위 국가입니다. 예전에 많지 않았던 전립선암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갑상선암이라든지 이런 암들이 많이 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간암이나 폐암, 위암은 주춤한 그런 상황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나이 든 분의 사람들에 비하면 젊은 사람들이 암이 발생 빈도가 낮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최근에 연령을 쪼개서 봤을 때 증가율을 보면은 MZ세대라고 하는 20대, 30대가 그 연령층에서 증가율 5위 중에서 3개가 MZ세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 식생활 때문에 대장암도 좀 많이 생기고요. 또 위암도 많이 생기고, 젊은 사람이 나이 든 사람보다 암의 증가율이 20대, 30대에서 나이 든 사람보다 증가율이 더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논란이 좀 있어요. 나이에 따라서 암의 진행 속도나 예후가 어떠느냐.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정해진 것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유방암의 경우에는 35세를 기준으로 해서 그보다 젊은 유방암은 재발률이 높다, 이렇게 돼 있고, 반대로 갑상선암은 45세를 기준으로 해서 나이가 든 사람이 더 예후가 안 좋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동물 실험들은 많죠. 그러니까 젊을수록 세포의 신진대사가 왕성하게 되니까 암세포도 활발하게 진행할 것이다. 그렇지만 또 나이가 들은 분들은 전체적인 전신 상태가 안 좋고 이미 또 여러 가지 지병이 있기 때문에 진행 속도는 좀 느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예후에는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나이가 든 사람이라고 해서 아, 나는 뭐 나이가 많으니까 암이 빨리 진행 안 할 거야, 그래서 치료를 안 하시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오해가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자면 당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있어요. 세 개가. 그럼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체력이 좋아지고 살이 찌고 면역력이 높아지고 이렇게 하려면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래야지 기력도 세지고 몸무게도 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은 단백질이 아니라 탄수화물, 당입니다. 그래서 당이 양날의 칼이죠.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세포도 탄수화물을 먹어야지만 탄수화물이 쪼개진 포도당이 에너지원이 돼서 살아갈 수가 있는데, 저희 병원에 찾아오는 많은 암 환자들이 그래요. 원장님, 저는 탄수화물 하나도 안 먹어요. 그럼 뭐 먹어요? 그러니까 뭐 채소만 먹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정상세포나 암세포나 전부 다 에너지원은 탄수화물이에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안 먹게 되면 암세포가 죽기 전에 정상세포가 먼저 죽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탄수화물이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좋은 탄수화물과 나쁜 탄수화물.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혈액 속으로 포도당이 급속히 흡수가 돼서 혈당이 올라가는, 즉 혈당 피크가 일어나는 거는 나쁜 탄수화물이에요. 그리고 좋은 탄수화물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우리 혈액 속으로 혈당 농도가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가는 건 좋은 탄수화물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암 환자분들 PET-CT 많이 찍잖아요. PET-CT 찍을 때 요만한 링거를 맞고 사진을 찍어요. 그 링거가 뭐냐면 탄수화물의 분해산물인 포도당이에요. 포도당 용액을 주사를 맞으면 20초 만에 온몸으로 포도당이 번지지요. 그러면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세포도 그게 에너지원이니까 서로 뺏어 먹으려고 그러죠. 근데 힘이 센 암세포가 다 뺏어 먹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암이 있다 그러면 주사 맞은 탄수화물, 포도당이 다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감마선이 나오니까 감마 카메라로 찍는 게 그게 PET-CT의 원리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맛있는 탄수화물, 흡수가 잘 되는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급속하게 혈당이 올라가요. 그러면 그 탄수화물들은 몸속에 있는 암세포로 다 가요. 그래서 암세포가 배부르게 배 터지게 먹고 나서 그 나머지를 정상세포가 먹게 되는 거죠.
근데 좋은 탄수화물, 우리가 탄수화물 먹었을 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가는 거는 모든 세포에 균일하게 퍼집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 우리 몸의 세포가 전체 60조에서 100조 개가 있는데 아무리 진행된 전이가 된 암 환자라 할지라도 전체 세포에 비하면 암세포는 1%도 안 돼요. 그래서 좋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99% 이상은 정상세포로 가고 나머지 1%만 암세포로 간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짠 음식을 얘기했는데 사실 우리가 음식이 맛이 있으려면 세 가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첫째가 소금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맛이 나요. 두 번째는 동물성 지방이 들어가야 그게 맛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식품 첨가물 있잖아요. 조미료 이런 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아주 나쁜 음식이죠. 그래서 소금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 국가에서 모든 식품의 소금 함량을 법적으로 점점 낮추고 있어요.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서도 싱겁게 먹기 운동을 하죠. 짜게 먹으면 그게 화학적인 자극에 의해서 소화기에 위암이라든지 식도암이 걸릴 수도 있죠. 그리고 혈압도 올라갈 수 있고 또 최근에는 짜게 먹으면은 그게 치매도 걸릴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생리학적 원리로는 짜게 먹는다는 거는 소금, 나트륨을 많이 먹게 되면은 나트륨이 세포로 막 들어가게 돼 있죠. 나트륨 농도가 높으니까. 근데 나트륨이 세포로 들어갈 때는 물과 독소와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세포가 오염되는 거죠. 그래서 세포가 건강한 대사를 못하기 때문에 모든 만성질환은 물론 암도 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탄 음식을 먹게 되면 거기 발암물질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매운 음식, 매운 것 자체가 나쁘다는 이론은 별로 없어요. 그러나 매운 음식에는 반드시 짠 소금이 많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맨날 먹는 거죠. 집에서 먹는 거, 식당에서 먹는 거, 국, 찌개, 그리고 염장 음식, 김치라든지 젓갈류 전부 염장 음식이잖아요. 이게 따지고 보면 전부 소금 덩어리예요. 특히 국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국을 한국 사람이니까 안 먹을 수 없다 그러면 건더기만 먹고 국물은 버리는 그런 걸 해야지. 소금이 전부 다 뭐예요? 소금 성분이 국물에 녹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들이마시면 그냥 소금을 통째로 먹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습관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또 이제 젊은 사람들이 먹는 음식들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일용할 양식을 주셨는데 사탄이 요리사를 보내서 맛있게 가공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음식 재료를 가공을 할수록 첨가를 할수록 식감은 좋아지지만 쓰레기화 돼간다. 로우 푸드라고 그러잖아요. 식자재 그대로 먹는 거. 그리고 전체식 깎거나 가공하지 않고 통째로 먹는 거. 예를 들자면 과일도 껍데기채로 먹고, 그리고 곡류를 먹을 때도 백미를 먹는 게 아니라 껍질을 도정하지 않은 현미를 먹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점점 우리가 뭐냐면 가공한 음식을 많이 먹어요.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고, 특히 여자들이 좋아하는 뭐 디저트라든지 서양식 음식들은 고칼로리 고지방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외식 문화도 점점점 옛날에는 짜고 맵고 이런 걸 먹었는데 지금은 전부 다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 가는 거죠. 이게 전부 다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그럼 어떤 음식이 좋은 음식이냐? 예를 들면 샐러드죠. 요즘 보면은 샐러드 전문점이 상당히 많이 생기고, 저만 해도 지금 15년째 매일 출근할 때 샐러드 도시락 싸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식자재 그 자체의 음식을 먹는 습관을 어릴 때부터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환자의 목적, 아, 나는 뭐 암을 예방할래. 그러면 건강식 정도죠. 아, 근데 나는 뭐 더 이상 뭐 항암도 없고 수술도 없대. 그러면 치료식이 되겠죠. 아, 나는 뭐 당뇨야. 그럼 당뇨에 대한 치료식이죠. 이렇게 목적에 따라 처방을 하는데, 식이요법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극단적인 편식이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목적 없이 또 모든 사람한테 똑같이 365일 처방하는 식이요법은 없어요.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 더 부작용이 많이 납니다. 저희 병원 그런 분들 많이 와요. 채식이 좋다니까 그냥 동물성 음식 안 먹고 채식만 먹고 와요. 한두 달 정도로 하면 해독이 되고 면역력도 올라가고 좋지만, 이거를 6개월, 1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은 해독은 쫙 되지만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 면역력이 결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어떠한 치료 목적의 식이요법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권고를 따르시고 주기적으로 여러 가지 검사를 해서 문제점이 없는지를 파악하셔야 돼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채식 위주로 하면은 단백질이 부족하고 면역력이 부족하고 기력이 떨어지지 않을 거야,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 단백질이 훨씬 좋은 양질의 단백질입니다. 단지 하나, 동물성 음식은 요만큼만 먹어도 칼로리나 영양소를 우리가 만족시킬 수 있지만, 이걸 채식으로 할 때는 이거의 10배 이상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채소를 그렇게 많은 양을 과학적으로 먹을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우리가 처방하는 거고 우리가 이제 환자들 같이 상담하는 거죠. 왜냐하면 음식이라는 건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음식을 먹어봅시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식사 일기를 써오게 해요. 뭘 먹었느냐 그러면, 아, 요거보단 요게 좋은데 이런 식으로 해보자, 그렇게 하고, 식물성 음식 중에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현미가 단백질이 꽤 많습니다. 8%에 10% 정도 되고, 찹쌀 현미는 14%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콩이나 콩 가공식품들, 옛날에는 두부를 한 번씩 먹었는데 요즘은 그것보다는 콩물, 또 두유를 집에서 만들어 먹어요. 왜냐하면은 시중에 많은 두유 제품이 있지만 콩 한번 갈아서 콩물이나 아니면 두유를 만들어 보시면 맛이 없어요. 근데 그러면 이게 상품성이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시판하는 거는 거기다 많은 첨가물을 넣어서 맛있게 만들죠. 그러면 첨가물 때문에 두유나 콩물의 좋은 점이 상쇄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즘 기계도 만드는 기계도 간단하게 있어요. 그래서 콩을 집에서 이렇게 직접 콩물이나 아니면 두유를 만들어서 드시고, 그리고 두부도 드시고 현미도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단백질이 부족할 일이 없어요. 사실은 식이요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어떠한 식이요법에서도 동물성 오일, 이걸 먹으라고 권유하는 식이요법은 없습니다. 특히 동물성 지방이나 동물성 오일을 열로 가열하게 되면 이거는 트랜스 지방이 돼요. 이건 발암물질이죠. 그러나 이게 식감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오일 중에서는 식물성 오일을 추천하는데, 그중에 가장 여러 가지 입장에서 좋은 게 우리나라로 치면 들기름이 참 좋습니다. 근데 그 들기름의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들깨를 막 볶아요, 열로. 열을 가하게 되면 이 들깨가 다 산화돼 버려요. 그래서 냉압착한 들기름, 만약에 이제 냉압착한 들기름을 하루에 차스푼으로 한 스푼 내지 두 스푼을 먹게 되면 오메가3 구태여 먹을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굉장히 좋은 오메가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혈관이나 세포를 아주 건강하게 합니다.
사실 보면 우리나라 한식이 건강식이에요. 몇 가지 빼놓고 짠 음식이나 염장 음식 빼놓고는 정말 건강식이에요. 왜냐면 전부 다 나물 먹고 이렇게 보리밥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 중에서 지금 우리가 많이 먹는 음식 중에서 추천드릴 만한 건 청국장. 그거 정말 좋은 거죠. 두 번째는 밥 없는 김밥. 요즘 김밥에 보면 흰밥이 없고 채소만 넣어서 만든 김밥이 많아요. 그런 거 좋고, 또 비빔밥. 근데 밥 없는 비빔밥. 요새 뭐 새싹 비빔밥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채소만 넣어서 비빔밥을 만들어요. 이건 정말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